바울은 다메섹 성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가던 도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의 삶이 변화가 됐습니다. 이 변화는 자기가 의도한 것이 아닙니다. 계획한 것도 아니고 그렇게 될 것이라는 예상을 한 것도 아닙니다. 전적으로 부활하신 주님의 나타남을 통해서 말씀을 걸어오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그가 인생이 완전히 바뀐 겁니다. 교회를 박해하던 박해자가 이제는 바뀌어서, 입장이 바뀌어서 박해를 당하는 자가 됐습니다. 원했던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사람을 살다 보면 원하는 것보다 원하지 않는 일을 겪을 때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박해를 당하는 자신의 연약함과 수많은 방해로 인해서 선교 사역이 복음 증거하는 일이 방해를 받고 때로는 실패하고 또는 배척을 받는 그런 많은 것들을 겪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제 생활이 원활하지 않죠. 그가 그 당시에 이동주택인 텐트를 만드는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환경이 열악하고 쫓겨가야 되고 또 돌아다녀야 되는 그러한 일 때문에 그 텐트를 제작하여서 판매함으로 얻는 그 풍성한 경제적인 그 활동도 궁색해졌고 또 여의치 않게 됐고 수입도 줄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모습이 어때요? 행색이 초라합니다. 초라한 행색, 가는 곳마다 공격과 수모와 반대를 받습니다.
이게 바울의 예수님을 만난 이후의 현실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바울은 이런 것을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했다, 답답한 일을 당했다, 박해를 받았다, 거꾸로뜨림을 당했다라고 네 가지의 단어로 일목요연하게 요약하여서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고린도후서 11장으로 가면 이것이 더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더 구체적으로. 배고프고 강도를 만나고 배를 타고 가다 파선을 해서 망망대해에서 거기서 고생을 하고 죽을 고비를 겪고 돌에 맞고 강도를 당하고, 자, 이렇게 그가 원했던 것이 아니라 원치 않은 어려움을 겪게 됐던 그 일들을 회상해서 교회에 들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야기를 할까요? 고생한 걸 좀 자랑하는 걸까요? 우리가 살다 보면 사람들에게 당신 고통보다 내 고통이 더 클걸? 하면 내가 당한 거를 쓰면 책으로 한 대여섯 권을 쓸 거야. 영화를 만들어도 드라마틱할 거야. 라고 주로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 내가 겪은 일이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힘들고 가장 그죠? 아프고 내 중심이기 때문에요. 여러분, 이걸 자랑하기 위해서 바울이 이야기를 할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의 첫 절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자기의 고난, 자기가 우겨쌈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겪고 어마어마하게 하나님의 영광, 부활하신 주님을 친히 뵙고 자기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인생의 획이 그어진 180도의 전환, 방향 전환이 된 그 어마어마한 영광된 그 경험을 갖고 성령의 충만한 그런 능력자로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게 택함을 받고 변화된 자신이 정작 현실 속에서는 곤고함과 고난과 어려움과 상처와 도적의 위험과 강도를 만나고 하는 그러한 파선에서 죽을 고비를 겪고 유대인들로부터 하나의 매를 감한 39대의 매를 몇 차례나 얻어 터져야 되고, 여러분 이 이야기를 하는 이 자신의 모습, 이 초라한 모습, 그 곤고한 모습, 이 모습을 뭘로 비유했어요? 질그릇이라 비유했어요. 질그릇. 볼품없고 모양 없고 흔하디 흔한, 특별할 것 없는. 왜 자신을 질그릇이라고 표현했을까요? 저나 여러분 마찬가지 그릇이에요. 재료가 뭐죠? 진흙이었죠. 여러분, 이 이야기는 바울의 상상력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이미 예전에 있는 이사야 선지자에 있고 예레미야 선지자 있는 놀라운 하나님과 그의 자녀, 아버지 하나님과 그의 자녀, 창조주 하나님과 그의 작품이 된 백성 사이에 이 놀라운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애에게 질그릇이 뭐야? 흙으로 빚었어? 모양도 없네. 차라리 고려 청자였으면 값이나 나가지. 유리로 만들었으면 얼마나 좋아. 금이었으면 얼마나 좋아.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건 재료의 문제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뭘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창조주가 창조주의 전권을 가지고 자신이 기뻐하는 모양의 그릇을 만들어낸다는 거에 거기에 핵심이 있는 거예요. 토기장이가, 즉 도공이 흙을 가지고 자기가 만들고 싶은 그 쓸모가 있는 아름다운 그릇을 손으로 직접 빚어서 만들어낸, 여러분, 그와 같이 우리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빚어 만드시는 거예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이 빚어 만드시는 것. 그래서 이 하나님의 빚어 만드시는, 여러분, 이거를 뭐라고 그래요? 작품 조성 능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그릇으로서 만들어진 것은 내가 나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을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을 계획해서 내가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계획하시고 만들어가시고 형성해 가시고 하나님의 좋은 기뻐하는 작품으로 하나님께서 형성해 가는, 또 그렇게 형성해 놓은 하나님의 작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의 그릇이 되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 성령에 속한 사람이 되었다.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 여러분 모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낳으신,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낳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하나님이 만든 하나님의 그릇이에요. 같은 거예요, 여러분. 그게 같은 거. 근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현실 속에서, 현실이라는 가혹한 환경 속에 놓여 있다는 거예요. 그릇이 쓰이는 과정에 가혹한 환경 속에 놓여 있다는 거예요. 그 가혹한 환경이 뭐예요? 때로는 우겨싸고, 때로는 답답해하고, 때로는 박해를 받고, 때로는 거꾸로 트림을 당하고, 때로는 환영받지 못하고, 때로는 뭐예요? 반대에 의해 부딪히고, 때로는 뜻대로 되지 않고, 이런 것들을 환경, 현실이란 환경 속에 겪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끝나면 안 되잖아요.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그렇지만 우리에게 보배를 가지고 있다. 여러분, 보배. 질그릇의 됨됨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질그릇이 질그릇의 가치, 질그릇으로서의 쓰임을 더 어마어마하게 만드는 건 뭐라고요? 하나님이 거기에 보배를 넣었다는 거죠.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질그릇같이 만들어 놓고 거기다 뭘 넣은 거예요? 하나님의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담으시고, 하나님의 복음을 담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으시고, 하나님의 영을 담으신다는 거예요. 본문에서는 그거를 여러분, 이 보배를 뭐라고 하냐면, 보배를, 자, 우리가 읽은 4장 4절과 6절에 있어요. 4장 4절과 6절 보시기 바랍니다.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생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광 형상이라. 여기서 뭐라고요? 이 보배가 뭐냐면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
우리 안에 뭘 하나님이 그릇과 같은 우리 그릇이라면 내 속에, 여러분 속에 뭘 넣으셨다고요? 그리스도의 복음의 영광을 넣으셨다. 6절에 가면 어두운 데 빛이 비추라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여기서 뭐 보배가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 그래서 7절을 그렇게 받는 거야. 우리가 이 보배를, 그죠? 이 보배를 그릇에 가졌으니, 그죠? 이 보배를, 그죠? 그리스도의 영광, 복음의 영광이 우리에게 비춰졌고 그 영광이 우리에게 담겨져 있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다. 이런 비추셨다는 게 뭐예요? 넣어 주셨다는 뜻이에요. 넣어 주셨다. 우리의 삶, 우리에게 넣어 주셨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그릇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고 있는. 그러면 빛이 뭡니까? 환하게 비치는 것도 있지만 빛이라는 의미 속에는 여러분 깨달음, 지식, 앎이라는 의미가 그 속에 담겨져 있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는 어떠한 질그릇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사람, 하나님의 영광된 그 복음의 영광을 아는 그 영광을 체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 그냥 그릇이 아니라 지금 우리 여러분 때로는 이런, 아, 내 꼴을 봐봐, 내 꼴을 봐봐, 내가 이게 뭐야, 자랑할 것도 없고 이게 내가 뭐야, 나 인생을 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어, 자랑할 것도 없고. 우리는 가끔씩 이렇게 푸념을 합니다. 뭘 잃어버리는 거죠? 내가 주님의 사랑을 입고 있고 예수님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그것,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것, 내 삶을 붙잡고 계시고 있고 내 가정을 붙잡고 있고 내 자녀를 붙잡고 있고 내 삶을 이끌어가고 계시고 하는 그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현존하셔서 나와 함께하고 있고 내 인생길을 내가 걷는 그 옆에서 내 스텝에 맞추어서 내 보조를 주님께서 맞춰줘 가시면서 나를 지근거리에서 이끌어 가고 계시다고 하는 그 은혜를 우리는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 기억을 자꾸만 상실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생각되고, 그래서 내 삶은 이게 뭐야? 나는 왜 이렇게 외로워? 나는 왜 이렇게 고독해? 왜 나만 혼자 일을 해야 돼? 왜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 왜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 많아? 왜 일들을 도와주지 않고 이렇게 방해를 해? 아직 만들었으면 좀 맛있게 먹어주면 안 돼? 왜 꼭 타박을 해? 왜 자기 승비대로만 살라고 그래? 여러분, 우리는 가끔 그렇게 하잖아요. 이게 뭐예요? 그릇이 처한 환경적인 상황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복음을 들고 가는데 왜 자꾸만 길이 막히죠, 주님? 내가 성령에 충만한데 왜 그 능력을 왜 다 보이지 않게 잠깐만 주님이 제한을 시켜주죠? 복음 들고 가면 사람들이 다 환영을 해야 되는데 왜 전부 다 마음을 쳐닫고 있죠? 마치 그 능력이 내 것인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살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우리로 알게 하시려고 함이라. 즉 보배가 질그릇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걸 담고 있는 것이. 누가 담아주셔요? 하나님께서. 보배를 담고 있는 질그릇이 우겨싸임을 당해요. 사방으로 공격을 받아요. 쥐어짜요. 압력을 가해요. 그럼 부서지고 깨지고 해야 될 것인데 그렇지 않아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상하다. 그릇이 깨지지 않는다. 그러면 그 그릇에 능력이 있는 건가요? 아니죠. 그 보배를 담아주신 주인이, 그릇의 주인이 그 그릇을 지키고 있는 거잖아요. 그 그릇을 귀하게 보고 있는 거잖아요. 저 여러분은 그냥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자가 됐고 맛본 자가 됐고 그 은혜를 더 사모하는 자가 됐고 그래서 그 은혜를 맛보고 사모하는 이 놀라운 것을 품고 가정을 이루고 있고 생업에 종사하고 있고 자녀들을 이끌어가고 있고 사회 일들을 하면서 여기에서 파생되는 이 환경에서 오는 것들을 마주하고 있어요. 기쁨을 느낄 수도 있고 슬픔을 느끼기도 하고 뜻대로 안 되는 이걸 느끼기도 하면서 여러분 많은 영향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영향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영향을 받고 있는데 슬픈데 슬픔에 좌절하지 않아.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어려움이 왔는데 내가 쓰러지지 않아. 내가 포기하지 않아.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왜 포기하고 있지 않지? 옛날 같으면 다 때려쳤을 텐데 왜 내가 아직도 이거를 꾸역꾸역 참으면서 가고 있지? 놀라워라. 여러분 놀라워해야 되잖아요. 바울은 지금 그걸 얘기해요. 놀라워라. 내가 우겨싸임을 당했는데 내가 싸여지지 않았네. 여러분 오늘 교독의 내용이 뭡니까? 다윗은 다윗 나름대로 바울과 같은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합니까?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합니까? 자, 생명의 능력이 자기에게 있다고 하지 않잖아요. 생명의 능력이 여호와께 있다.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다. 이라는 뜻은 내 생명, 내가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에 그걸 감당하고 이기고 버티고 견디며 나갈 수 있는 이 힘과 이 의지와 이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부터 이 능력을 받고 있고 하나님이 이 능력을 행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능력을 우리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사방의 적들이 와도 거기에 굴복하지 않고 정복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워요. 근심이 와도 근심에 거꾸로 팀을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걱정에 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스스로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죠? 하나님이 포기를 하지 않으시니까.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니까. 그랬기 때문에 주님은 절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세요. 왜죠? 아버지가 되셨으니까. 아버지가 되셨으니까. 아버지가 되셨기 때문에.
이사야서에 여러분, 여호와 이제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뭐라고 표현돼? 놀랍잖아요. 여호와여, 이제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니이다. 구약에서의 고백 중에 너무 놀라운 고백이잖아요. 하나님은 내 아버지 되십니다. 주님이 나를 만들어 가십니다. 아버지가 자기의 자녀를 자기의 자녀답게 만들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드시는 거예요. 마치 도공이 흙을 가지고 작품을 만들듯이, 그릇을 만들듯이. 여러분, 내가 능히 너희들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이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 야, 예레미야야, 너 토기장애한테 가봐. 너 저 아랫마을 도공한테 가봐. 뭘 하는지. 그래서 예레미야가 말씀에 순종해서 토기장에, 즉 도공집에 갔어요. 갔더니 그가 농로에다 놓고 흙을 갖다가 막 만들어요. 근데 손에서 이렇게 만들잖아요. 만드는데 뜻대로 안 되고 흙들이 막 삐져나가고 그릇이 깨져. 그랬더니 어떻게 돼? 에이 더러워하고 포기한 것이 아니라 다시 물을 묻히고 다시 해서 더 나은 그릇으로 다시 만들어 가더라. 다시 만들어 가더라. 더 새로운 것으로 만들어 가더라. 끊임없이 주님은 만들어 가시고 이끌어 가시고 여러분의 삶을 이렇게 뭐예요? 주관하여 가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외로워하지 마세요. 힘들어하지 마세요. 주님은 여러분들을 그냥 혼자 내버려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우겨 쌓아도 쌓이지 않게 하실 것이고, 세상은 거꾸로 틀리려고 하는데 여러분은 좌절시키려고 하는데 여러분은 절대 좌절하지 않을 것이고, 좌절할 수 없게 만드시는 거죠. 세상은 좌절하게 만드는데 하나님은 좌절하지 않게 만드신단 말이에요. 세상을 우겨싸서 꼼짝달싹 못하게 하시는데 하나님은 길을 열어가신단 말이에요. 새롭게 문을 열어가신단 말이에요. 아, 놀라운 이 능력이 어떻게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구나. 그래서 우리 살면 살수록 뭐가 더 간절해지죠? 주님의 능력이 더 간절해지고 그 은혜가 더 값지게 느껴지고 그래서 하나님을 더 찾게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뭐예요? 주님을 찾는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고 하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한 보배죠, 여러분. 그게 보배죠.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주님 앞에 더 깨끗하게 서기를 원하고 죄 사함 받기를 원하고 성결해지기를 원하고 이런 거룩한 소원들이 일어나잖아요. 왜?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더 큰지를 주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심히 크신 능력이 어떠한지를 하나님은 우리가 겪는 많은 일들 속에서 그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보여주시죠, 여러분. 그 크신 능력, 여러분 헬라어의 뜻은 탁월함인 거예요. 탁월한 거. 하나님의 능력의 탁월함, 하나님의 권능의 탁월함, 어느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그 탁월한 능력과 그 권능과 그 힘으로 여러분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붙잡고 계시고 계속 이 믿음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고백이 어떻게 돼요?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 아노라. 다시 살려서 세우시는 거예요. 영광스럽게 세우고 은혜롭게 세우고 아름답고 멋있는 모습으로 세우고. 왜? 하나님의 깊으신 뜻 안에서. 그래서 뭐가 됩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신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에 그래서 찬송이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 안에 갖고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라고 한 뜻을 여러분 다시 한번 깊게 여기시고, 여러분의 질그릇이 무엇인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보배를 담으신 하나님의 질그릇이 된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이끌어 가시고 크신 능력으로 보호하시고 크신 능력으로 계속 형성하시고 크신 능력으로 계속해서 여러분을 지지하시고 쓰러지지 않게 빈곤하지 않게 다 채워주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새로운 한 주간 그 크신 보여주시는 그 크신 능력을 하나님 아버지가 보여주시고 맛보게 해주시고 경험케 하시는 그 풍성한 은혜와 그 사랑하심을 새로운 한 주간 여러분의 처한 현실 속에서 더 새롭게 체험하고 더 맛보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 풍성하기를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크신 능력, 심히 크신 능력이 하나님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주님, 크신 능력을 알게 하시는 주님, 그 크신 능력과 은혜와 구속의 은총과 우리를 사랑하셔서 역사하는 많은 것들을 내가 처한 현실 속에서 맛보게 하시고 체험케 하시고 그걸 간직하게 하시는 주님, 그 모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